운명, 인간을 포함한 우주를 지배하는 필연적이고 초인간적인 힘, 또는 그 힘에 의해 신상에 닥치는 길흉화복을 뜻하는 말. 자신의 미래, 운명을 알고자 하는 인간의 본능적인 바람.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알 수 없는 막연한 미래에 대한 두려움에서 벗어나기 위해 우리는 늘 자신의 운명을 예견하고자 한다. 도대체 운명을 밝혀준다는 사주팔자가 무엇이길래 사람들은 돈과 시간을 들여가며 영혼의 갈림길에서 서성이는 것일까? 이천사 년 세상을 공포로 떨게 만들었던 연쇄살인마 유영철. 과연 그는 범죄자라는 운명을 가지고 세상에 태어난 것일까?
참 사주가 특이해. 양기 형상격이라 그래갖고 딱 두 가지, 오행에서 두 가지로만 돼 있어. 흙하고 오행에서 흙하고 토로만 되어 있는데 잘 풀리면 굉장히 잘 풀려. 대박이야. 안 풀리면 이건 쪽박이야. 어. 그래서 이게 둘 중에 하나다 이렇게 나오는데 운의 흐름이 참 좋지가 않아.
비견, 비견이 이렇게 많은 사주가 드물거든요. 굉장히 나쁜 운에 와 있어요.
대단히 이름도 날 수 있고 엄청나게 엄청나게 사건도 저지를 수도 있고. 근데 이런 사주는 여자든 남자든 가릴 거 없이 안 좋아.
사람도 올해를 보면은 내년을 알 수가 있는 거야. 왜? 주기가 있으니까. 자연의 주기. 사람도 자연의 한 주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현재를 보고서 미래를 대체할 수 있는 거. 이거 인생 예보죠.
심리학적인 입장에서는 운명이란 개념을 이렇게 정의하고 있다.
운명은요, 현재 그 사람이 자기의 상황이나 자기 생활을 어떻다라고 믿느냐에 따라서 만들어지는 것이 그 사람의 운명이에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운명이 있는데 문제는 자신의 운명을 보지를 못해요. 마치 우리가 거울을 통해서 자기의 모습을 보면도 불구하고 그것이 진짜 자기가 보는 자기 모습인지 그거를 대부분 사람들이 확신할 수가 없어요.